외국인 투자자들이 연일 주식을 내다 팔면서
단 10분 만에 20포인트 가까이 떨어진 주가는
개장과 동시에 폭락하고 있습니다.
진짜야?
제 계산이 맞다면 대한민국 국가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일주일입니다.
국가부도 사태가 임박했다는 게 사실입니까?
사실이 아닙니다.
일단 최대한 빨리 국민들에게 알리셔야 됩니다.
쓸데없는 혼란만 가져옵니다.
이 난파선에서는 먼저 나가는 놈이 생존 확률이 올라가지.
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거? 이거 일시적인 거야. 나라에서도 그러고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
IMF는 안 됩니다. 정답이 아니에요.
인생의 갈림길, 삶이 변하는 순간이 지금이라고요. 지금.